방언기도 은사는 모든 신령한 것을 통하는 첫 관문에 들어가는 것뿐입니다. 방언 은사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내 앞에 신령한 일이 하늘나라 통하는 문이 열렸다는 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은사를 받고 조심해야 할 첫 번째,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다. 이 모든 은사가 다 그렇지만 방언도 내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로 건져주신 것이기 때문에 결국 그를 남들이 앞에 자랑할 것이 못 되는 겁니다. 천사 루시퍼는 자기의 그 아름다움을 인하여 교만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름다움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잊고 하나님처럼 무천사를 찬양을 받으려 하다가 하늘에 쫓겨나 마귀 귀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인하여 교만해지는 것은 그것이 바로 귀신의 마음인 겁니다. 교만은 마귀의 특성이며 교만하다는 것은 마귀를 닮았다는 것이나 방언은 모든 신령한 것을 통하는 문입니다. 은사를 받아 더 겸손해지고 경건한 생활을 하게 되면 차츰 하나님의 더욱 신령한 세계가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방언의 귀한 은사라는 것은 그렇게 신령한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가는 입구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자칫 교만해져 가지고 그걸 남에게 자랑하거나 경박하게 사용하면 그 신령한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닫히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이 신령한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온 걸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럿이 한자리에 모여 방언으로 기도할 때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남들이 조용조용 기도를 하면 자, 자신도 조용조용 작은 소리로 기도를 하고 모두를 큰 소리로 외치며 기도하면 나도 크게 외치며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두 조용히 기도하는데 혼자서 큰 소리로 방을 도다다 도다다 외쳐야 되는 것은 옳은 태도가 아닙니다. 어느 작은 교회 새벽기도 시간이었어요. 모두를 조용조용 소곤소곤 마음으로 방언기도를 하는데 근처에 사는 다른 교회 성도들이 몇 사람이 와가지고 큰 소리로 방언을 외쳐대며 기도하는 바람에 그만 그 교회에 경건하고 조용한 새벽기도 분위기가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자기만 생각하고 외쳐대는 방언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방언을 잘하는 사람끼리 한자리에 모여 방언기도하면 처음에는 속으로 조용조용 시작하다가 차츰 기도 분위기가 고조되기 시작하면 모두 힘을 다해 외쳐대며 다시 낮아지기 시작하다가 조용해지고 그러다가 다시 고조되기 시작하면 모두를 있는 힘을 다해 외쳐대며 여럿이 한자리에 모여 기도할 때는 이렇게 높게 낮게 파도를 타면서 때로는 격렬하게 때로는 잔잔하게 기도를 해나갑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나가면 어느덧 서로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성령으로 하나가 되고 각자 영이 하나로 융합이 되고 각기 외쳐대는 기도의 대상이 하나가 됩니다. 거듭 말하거니와 방언을 받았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체험하기 시작한다는 걸 뜻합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체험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귀로만 듣고 있던 하나님이 이제는 직접 하나님을 체험하게 됐다는 걸 뜻합니다. 열, 열려라 참깨 하면 보물이 가득한 숨겨놓은 바위의 문이 열리듯 방언을 한 모든 놀라운 보화가 가득 숨겨진 하나님의 신비한 날에 내 문 앞에 스스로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은 방언기도 분재를 카리스마라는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